자, 안녕하세요. 인디고 프로젝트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음, 목줄 엉킴 또는 매듭 보호용 등등, 예, 요런 그 이제 낚시를 하면서 이제 불편했던 부분이었던 거죠. 그 부분을 좀 한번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이렇게 영상을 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, 음, 굳이 이렇게 영상을 또 따로 하는 이유는 어, 그 지금 저희가 하려는 그거에 대한 소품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소품이 굉장히 괜찮은 게 있어서 제가 그걸 소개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자 뭐냐, 음, 우리가 보통 우리가 보통 낚시를 하실 때 팔자 매듭들 많이 하시잖아요. 팔자 매듭을 많이 하는데, 자, 팔자 매듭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통 팔자 매듭을 해서, 예, 팔자 매듭을 해서 저희가 낚시를 하잖아요. 그리고 뭐 요 끝에 요걸 너무 짧게 자르면은 조금 불안할 때 있으니까는 한 보통 요렇게만 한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정도, 오 밀리미터 정도 요렇게 남겨두고 이제 우리가 이 팔자 매듭을 하는데, 음, 가끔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은, 낚시를 하다 보면은, 자, 이렇게 채비가 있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요 목줄이 이렇게, 이렇게 얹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. 예. 요 매듭 부분에, 요 부분에, 요 매듭, 매듭 있죠? 예, 요 매듭 부분에 목줄이 이렇게 엉, 얹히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, 음, 많은 방법들이 있으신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자, 어떻게 하냐? 일단 요건 좀 끊어낼게요. 자, 바로 요 제품이에요. 예. 찌멈춘 고무입니다. 찌멈춘 고무. 찌멈춘 고무 일자형인데, 어, 요게 다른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이 고무가 말랑말랑해요. 예. 색깔도 예쁘고, 색깔도 예쁘고 굉장히 말랑말랑하거든요. 요게 지금 라지 사이즈, 가장 큰 사이즈인데, 자, 요거를 어떻게 하냐. 자, 뭐 매듭 부분에다가 이제 이렇게, 이렇게 넣죠. 우리 보통 찌멈춘 고무 넣듯이, 예, 이렇게 넣습니다. 넣고, 음. 자, 매듭을 할게요. 매듭을 하고, 네, 이렇게 매듭이 됐으면은 이 상태에서 요 매듭을 잘라내지 마시고요. 그냥 음, 이렇게 콧기름이나 침 한번 바르신 다음에 요 빨간 찌 멈춤 고무를 이렇게 매듭에다가 보시면은 매듭에다가 이렇게 쑥 넣어줍니다. 그냥. 자, 잠시만요. 네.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요 짜투리, 이 짜투리 라인이 밑으로 아래를 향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요거를 적당하게 한 오 밀리미터, 똑같이 오 밀리미터 정도 놔두고 커팅. 그러면은 요 짜투리 이 라인이 밑으로 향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음, 이렇게요. 자, 요러고 우리가 이제 뽕돌을 넣습니다. 넣어서 자, 이렇게 되면은 얹힐 게 없어요. 여기 꼬일 게 없습니다. 꼬일 게. 예. 요 짜투리 끈은 밑으로 내, 짜투리 라인은 요 밑으로 내려와져 있고, 예. 아유, 잘 안 보이네요. 자, 밑으로 내려와 있고, 이 위에는 이렇게 꼬일 게 없어요. 이렇게 뭐 꼬이는 방, 예, 그쵸? 예. 요렇게 쓰시면은 음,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그런데 제가 굳이 왜 뭐 요까 거, 요까이 거 하는데 이렇게 영상을 하냐? 요 이누잇 요 일자 찌멈춤 고무 라지 사이즈가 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요. 그래서 요 매듭에다가 이렇게 매듭에다 이렇게 넣으실 때 타사 거들 대비해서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됩니다. 예, 요 라인이 지금 삼 호 라인인데 어, 굉장히 다른 것들은 힘줘서 막 하다 보면 찢어지고 오히려 매듭이 상하고 이런데 요거는 부드럽게 잘 들어가져요. 예, 그래서 요 제품을 좀 어필하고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담았습니다. 마찬가지로 음, 라지 사이즈, 일자 라지 사이즈, 그리고 O형 라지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일자를 쓸 건지 O형을 쓸 건지는 이제 사용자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자, 요 제품은 음, 자, 인디고프로젝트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매듭 보호 또는 목줄 엉킴 방지. 감사합니다.